네, 수능특강 팔 강 삼 점 칠 번입니다. 자, 같은 종인 동물 이에는 육이래요. 다 같은 종이고 일에서 삼가 있는데 가에서 라에 각각에 있는 염색체 중 기역 제외 이거네.
예. 음흠.
맨날 X나 Y 중 하나 빼고 그리는 거.
네.
두 개는 일, 나머지 한 개는 이, 나머지 한 개는 삼. 근데 삼가 일, 이 사이에서 태어났다는 거는 일, 이는 남녀 이렇게 나눠져 있고 삼는 일과 성별이 같대요.
남녀.
복잡하네. 오케이. 자, 그러면 일단 봅시다. 요거는 딱 봐도 뭐죠?
여자죠.
여자죠. 엑스엑스죠.
예.
모두가 다 있다는 건. 라는?
남자 같은데요.
하나가 모자라죠.
하나가 모자라요.
그럼 엑스와이죠. 근데 이제 어떤 게 하나가 없어졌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죠?
그죠?
자, 없어진 거 뭘로 할래요?
Y?
Y로 하죠.
Y가 아무래도.
아무래도 Y. 그래? 그럼 Y가 숨겨져 있다?
네.
그럼 여기도 Y가 숨겨져 있겠네. 개수가 다르죠?
네.
짧은 회색이 있다는 거고, 그럼 얘도 성별이 이렇게 되고, 얘는 지금 X가 딱 들어있고, 이 상황이죠. 그죠? 그러면 그죠? 얘네 둘이 아빠 엄마겠는데?
음.
오인.
아니네? 그럼 안 되겠다. Large B를 가진 애가 아무도 없어, 부모 중에.
아. 예.
이러면 안 되죠. 그렇다는 것은 요렇게인가 보다.
아. 아.
요렇게인가 보다.
아, 어, 예.
예. 그래서 large B를 가진 애가 한 명 아빠로 있겠네.
네.
그럼 얘가 아빠 일이고 엄마 이고 삼가 자손.
쓰리가 자손.
Large B를 안 갖고 있으니까 얘가.
네.
그러면은 얘는 누굴까요? 일이 두 개랬죠.
그렇죠.
이렇게 되는 거죠.
오.
그러면 아빠는 small a 두 개에다가, 아, 아니다. Large A 하나 갖고 있겠다. 왜냐면 아들한테 large A 하나 줘야 돼.
아, 예.
그리고 large B 하나랑 Y를 갖고 있는 아빠.
네.
이는 엄마인데 여기 이제 얘 보면 되죠.
네.
Large A, small a, small b, small b. 여기서 태어난 쓰리가 large A, large A, small b, Y 이렇게 된 거죠.
음.
상황이.
오케이, 오케이.
말이 되죠?
네.
예. 일은 수컷. 삼에는 A가 있다. Large A가 있다. 가는 이. 삼 번. 아이고.